절대값 그래프가 fx고요. 그 다음에 원점을 지나는 직선과 절대값 그래프의 함수값의 차, 그것이 gx입니다. 이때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것의 차도 구해야 됩니다. 특정한 t에서의 좌우 미분계수가 같지 않은 점들을 찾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tx, 천천히 볼게요. Tx 일단 원점을 지나는 이 tx가, 자, 왼쪽 끝 마이너스 1에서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t일 텐데, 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절대값 그래프 fx의 왼쪽 끝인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보다 위에 있다면, 즉 마이너스 t가 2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때는 최소값은 교점에서이고 최대값은 이쪽에서겠죠. 이쪽 오른쪽 끝, 즉 1에서 2t를 뺀 값, 이게 최대가 될 거고요. 최대 최소 차 자체도 얘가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t를 증가시킬 건데, t를 증가시킬수록 시계 방향으로 누우면서 이제는 fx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그러면 fx 밑으로 최초로 내려갔을 때 우리는 이제 누구누구 간의 관계를 따질 거냐면, 얘와 그 다음에 꺾인 그래프, 저 fx 꺾인 지점 얘와 그 다음에 오른쪽 경계 얘를 볼 텐데, t를 증가시킴으로써 맨 처음에 이 길이는 여기가 마이너스 1,2였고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 즉 길이는 2 플러스 t인데요. 얘가 최초로 극복해야 될 것은 t를 증가시키면서 얘보다 커져야 됩니다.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더 커지면 얘보다도 커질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로 2 플러스 t가 아직 마이너스 t보다 작을 때는 언젠가? 아직 t가 마이너스 1을 넘지 못할 때이다. 그 의미는 이 기울기보다 아직은 좀 더 가파른 상태. 이거보다 가파르다면 얘는 최소가 될 것이다. 그래서 최소는 2 플러스 t고요. 최대는 여전히 오른쪽 끝. 오른쪽 끝 아까 이거였죠. 그럼 최대 최소의 차이는 얘에서 얘를 빼게 되니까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이제 극복을 해야 됩니다. 누굴 극복해야 되냐? 얘가 얘보다 큰 상태. 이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t가 제일 작고요. 여기 그 다음이 두 번째가 2 플러스 t, 그 다음이 얘인데, 요걸 보니 t가 일단 마이너스 1 이상이 돼 마이너스 3분의 1을 넘지 못하는 상태구나. 그때는 최소값은 이제 마이너스 t가 됐고 최대는 여전히 얘가 되는 상태죠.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이제 t가 마이너스 3분의 1 이상이 돼버리면 이제 얘가 제일 크겠네요. 그죠?
이 셋 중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젠 얘가 제일 크다. 얘보다도 크다. 그래서 2 플러스 t가 가장 크다. 최소는 이제 얘가 되는 거죠. 충분히 t를 키울 만큼 키워서 거의 0에 가깝게 보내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얘가 최대고 얘가 최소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제 0보다 커지게 되면 이 절대값 그래프와 반드시 만나니까 최소값은 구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값이 HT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왼쪽 끝과 오른쪽 끝이 보이는데 왼쪽 끝의 함수값 차이는 이렇고 오른쪽 끝의 함수값 차이는 2t-1이니까 자, 얘와 얘 간의 관계를 봅시다. 2 플러스 t가 2t-1보다 클 때가 언젠가 최대가 되고 싶다 이거죠. T가 3보다 작을 때, 아직 3을 넘지 못한 상태에서는 얘가 최대구나. 얘가 최대구나. 그러나 3을 넘어가면 이제부터는 얘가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이렇게 t 범위에 따른 ht들을 표현을 이제 해봅시다. 이걸 해보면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았을 때는 이렇다. 그 다음에 이 범위에서는 이렇다. 다 표현을 해주고요. 꺾이는 지점들은 결국 각각 두 함수들의 교점들에서 나올 테니까 여기서의 교점은 사실 아까 이렇게 갈리는 지점들이었죠. 마이너스 2, 그 다음은 어딜 거다? 그 다음 마이너스 1이겠죠. 그 다음은 보나마나 마이너스 3분의 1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경계가 바뀌는 0이라는 점과 3이라는 점이라는 것은 사실 쉽게 생각할 수 있어요. 굳이 연립할 필요가 없이 이미 구별하는 단계에서 어디서 이렇게 구별했는가. 아, 마이너스 2에서 구별했다. 그 다음 마이너스 1에서 구별했다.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구별했다. 거기가 이제 꺾이는 지점들이고 그 점들을 표시를 해서 직선들을 표현을 합니다. 표현을 이렇게 하죠. 이렇게 바뀌는 지점들을 표현을 해보면 왼쪽과 오른쪽의 함수값이 지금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아, 이거 그 다음 또 어디도 같다? 어디도 같나 봤더니 여기도 같네요. 이거 사다리꼴이죠. 그래서 이 부분 사다리꼴로 2분의 1에 요 간격이 5였고 요 간격이 1이었다. 1이었다. 높이는 3이었다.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 9로 가볍게 나오고요. 요 간격은 1이었고 간격이 3분의 2니까 아, 이것도 간단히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절대값 그래프의 위에 있다가 점점점 t를 증가시키면서 이 부분이 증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부분이 1차적으로 얘를 극복해야 되고 2차적으로는 어디를 극복해야 되느냐, 이 길이보다도 더 커지는 상황으로 극복을 해나간다. 거기까지다. 그 다음에는 이제 0보다 클 때는 왼쪽에 끝이 크냐 오른쪽 끝이 크냐, 왼쪽이 제일 컸을 때는 아직 t가 3을 넘지 못했을 때고 3을 넘는 순간부터는 오른쪽 끝이 커진다. 그것을 직선식으로 표현해 보면은 이렇게 좌우 미분 계수가 달라지는 5개의 점이 나오더라. 미분 불가 지점은 5개였고 그 점들의 y값들이 어떻게 보면 딱딱 맞아 떨어지게 나왔다. 자, 그런 유의 문제입니다.